면접 질문 중에서 당신을 뽑아야 하는 이유를 물었을 때 어떻게 대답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Worst, 안 좋은 대답이에요. 저의 강점은 성실함입니다. 교내에서도 교외 활동에서도 모범이 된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특히 이 직무에서 제 성실함이 큰 의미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무엇이든 시켜주신다면 최선을 다해서 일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너무 일반적인 이야기예요. 성실하다, 꼼꼼하다 이런 건 누구나 하는 얘기잖아요. 차별성이 없죠. 그리고 계속 성실하다라고 일관하고 있는데 객관적 증거가 없잖아요. 그리고 모범이 된다는 평가를 받아왔다? 평가를 해준 주체가 없잖아요. 그럼 결국 자기주관적 평가라는 거죠. 그리고 절대 웬만하면 최선을 다해서 뭐뭐 하겠습니다. 뭐 이 회사에 뼈를 묻겠습니다. 이런 말들은 좀 구차해요. 신뢰성이 많이 떨어지고요. 그래서 그것보다는 객관적 또는 신뢰가 가는 증거를 얘기할 수 있도록 그걸 많이 찾으세요. 베스트 사례를 한번 볼까요? 제가 뽑혀야 하는 이유는 제가 준비된 마케터임을 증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하고자 하는 명시가 한 문장에 다 담겨 있죠. 그 다음은 증거겠죠. 첫 번째로 저는 땡땡사의 제품 모두를 리뷰하고 귀사에서 온라인 마케팅 제의를 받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로 땡땡사에서 주관했던 공모전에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경험을 발표하는 부분에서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은 외국어 능력입니다. 글로벌로 마케팅 영역을 넓혀가는 데 있어 언어 능력 구사가 탁월한 인재가 필요함을 알고 준비해왔습니다. 기회를 주신다면 지금까지의 내용을 영어로 발표해 보겠습니다. 제가 면접관이라면 이거 시킬 것 같아요. 그럼 영어로 얘기까지 하잖아요. 이건 뭐 거의 100% 합격이라고 봐야죠. 자, 그리고 첫 번째에서 제품 모두를 리뷰했다. 온라인 마케팅 제의를 받기도 했다. 애정도 느껴지고요. 그리고 했으니까 능력도 느껴지고요. 공모전에도 했고요. 누구보다 이 회사에 관한 애정과 사랑과 열정이 모두 드러나는 글이에요. 이번에는 당신을 뽑아야 하는 이유의 이런 부분을 잘 어필하면 좋다를 말씀드리고 마무리 지을게요. 자, 아까도 말했지만 강점으로 어필해야 해요. 강점을 얘기했다면 증거도 꼭 들어가는 거 알죠? 아주 객관적으로요. 수치가 들어가면 더 좋습니다. 데이터가. 그 다음에 자신감이 있어야겠죠? 끝까지 자신감으로. 그리고 그 하는 과정에서는 열정적이어야 해요. 열정적이려면 자기 이야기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진솔해요. 거짓 이야기를 하면 다 알아요. 면접관들은 도사들이거든요.
그리고 남들과 다른 차별성이 있어야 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그 회사에 대해서 검색을 했을 때, 단순 검색을 했을 때 아는 정보만 가지고 얘기하면 차별성이 있지 않아요. 그래서 더 깊게 들어가서 오랜 시간 검색을 한다든가 그 본사에 일하는 직원들의 인터뷰를 따본다든가 이런 애정 섞인 관심이 더 있어야 차별성이 있을 거예요. 좋은 결과 있기를 빌게요. 저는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